be동사의 뜻은 이다, 있다가 있다. 그리고 존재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되다라는 의미도 있다. 자, 물어보자. 그러면 어, native speaker들, 그러니까 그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은요, 이 뜻을 다 알고 있을까? 실제로 물어본 적도 있어요. 영어로. <laughs> 자, 나도 영어 선생이잖아. 근데 나도 외국인 친구들 있거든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렇게 너네는 be동사의 뜻을 이렇게 할 때 그 의미를 나눠서 외우냐 그랬더니 다 엥? 거의 반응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몰라요. 근데 우리는 알죠. 되게 재밌는 현상 아니야? 모국어를 쓰는 사람은 모르는데 우리는 안다? 야, 재밌지? 그럼 우리가 그 모국어를 쓰는, 영어를 쓰는 사람한테 알려줘야 되지. be동사의 뜻은 이다, 있다, 존재, 되다가 있는 거야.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 말을 역으로 하면 그러면 어, 미국 사람이 한국말을 배우기 전까지 영어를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잖아. 이걸 모르면 영어를 못한다면. 내 말 듣고 있니? 생각해 보는 거야. 그들은 몰라요. 하지만 말은 하죠. 왜? 그들에게는 이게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쓰는 걸 우리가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 번역하는 과정에서 어, 번역하다 보면 어, 이 문장에서 얘가 이런 뜻을 쓰였네, 우리말로. 얘는 이렇게 하면 우리말로 이렇게 쓰이겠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긴 거지. 그들에겐 이런 뜻이 아니야. 왜? 자, be동사는 말 그대로 이거예요. 이다와 있다야. 잘 봐. 이다와 있다가 뭐야? 나는 어떤, 여기 있는 나는 어떤 사람입니다. 이 두 개 합치면 뭐죠? 여기 지금 있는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다. 이게 나의 뭐야? 존재지. 이 두 개를 합치면 존재예요. 존재. 존재. 자, 원래 존재라는 걸 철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뭔가 존재한다는 게 시작이죠. 그래서 be동사는 영어의 제일 동사예요. 뭐가 존재해 시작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be동사라는 건 존재예요. 존재인데 이거를 실전적으로 맨날 존재, 존재하기 어렵잖아. 그럼 얘들은 그 존재라는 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이렇게 받아들여요. 자, be동사가 있을 때, 자, 이 전체를 합쳐서 be동사라고 합니다. 자, be동사가 있을 때요. be동사의 앞에 어떤 애가, 뭐가 있고 be동사 뒤에 어떤 요소가 있으면 얘의 존재를 설명해 주는 게 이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즉, 이거와 이것을 같다라고 생각해요. 거의 보어에서 나왔던 거랑 비슷하죠? 보어, 보어. 보어도 뭔가 같다고 하잖아. be동사도 비슷해. 그러니까 같다는 거예요.
be동사 나오면 앞에 거랑 뒤에 거를 같다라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걸 우리가 번역하면서 뭐가 되는 거야? 이다, 있다, 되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 얘는 관념적으로 그냥 같아. 근데 우리를 우리말로 번역할 때 이다, 있다, 되다란 말이 생기는 거야. 그럼 앞뒤가 없고요. 앞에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게 없는 경우 그때는 존재라고 하면 돼. 다시. 원래 be동사가 있다. 그럼 앞뒤가 뭐 한 거야? 같은 거야. 그래서 거기 박스 밑에 be동사의 기본 의미는 하고 이렇게 해놨죠? 제가 그 박스, 그 위에 be동사 박스 밑에 이게 요거예요. 같다. 보어할 때 나왔던 것처럼 보어할 때 같다. 이다, 있다, 존재, 되다를 합쳐보면 결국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같다란 말이 뭐 일 대일로 완벽하게 같다는 아니지만 이 관념적으로 아, 이건 이거구나, 이건 이거구나 라는 거죠. 근데 그걸 합쳐보면 다 뭐다? 존재다. 그래서 거기 어, 이퀄 된 부분에다가 쓰세요. 뭐가 같겠어요? 보어랑 비슷하니까 동작이나 상태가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일 동, 상, 자, 일 동작, 이 상태라고 쓰세요. 그 이퀄 밑에다가. be동사는 기본적으로 뭐다? 동작 상태가 앞뒤가 이퀄이다. 그 우리말 바꿀 때 이다, 있다가 된다. 되다도 되고. 근데 앞뒤가 없고 하나만 있다. 그럼 그때는 존재로 가면 된다. 봅시다.